어, 다 들어간다, 다 들어간다. 아, 아, 다 들어갔어, 다 들어갔어. 야, 보이시죠? 오, 오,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또 요거를 또 살려서 쓰는구나. 아. 안녕하세요, 오이가지입니다. 제가 사실 이번 주에 해루캠을 가는데요. 전에 지인을 통해서 좀 받았던 이제 뜰채가 하나 있어요. 요 제품인데요. 이거는 요쪽이 보시면은 이렇게 각도가 한 사십오 도 정도 들어가 있어요. 요거는 뭐 새우 같은 거, 오도리, 오도리라고 많이 하는데, 이제 새우 같은 걸 이게 덮어서 이제 잡는 거거든요. 바닥 물고기를 좀 잡는데도 이제 많이 쓰거든요. 이거를 일반적으로 이렇게 대가 이렇게 돼, 돼 있잖아요. 그럼 바닥에 있는 물고기를 이렇게 살짝 갖다 대고서 쳐서 잡는 거랑, 요거를 각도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에 요 상태로 살짝 굽혀서 그냥 이렇게 쓸어 담으면은 물고기도 옆으로 빠져나갈 확률도 적고 요게 상당히 좋거든요. 그래서 요 놈을 사용하려고 보니까는 상한 부분이 있길래 제가 줄로 상한 부분을 이렇게 좀 갈았어요. 상한 부분만. 근데 역시나 뭐 소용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방법을 좀 찾은 게, 어디 보니까는 요 너트를 이용해 갖고 반을 절개한 다음에 요거를 이제 양쪽에 이렇게 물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벤치나 뭐 바이스 같은 걸로 꽉 잡아서 돌리라고 하더라고요. 잘 될지 솔직히 좀 의문이에요. 이게 아, 이게 안 될 것 같기도 하고, 왜냐면은 혹시 약간 좀 틀린 것 같아요. 네, 여기 나열이 앞만 봐도 뭔가 전체적으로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이게 정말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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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.
끝까지 돌린 다음에 다시 한번 풀어줄게요. 됐나? 잘 됐, 돼야 될 텐데. 어, 들어가는 느낌인데? 어? 어? 이거, 어? 아, 아, 뭐야. 아이씨. 그래도 전에는 여기도 안 들어갔는데 여기까지 들어간, 어, 어, 설설 또 들어가는, 어, 어, 들어가네? 어, 어. 뭐야 또. 음. 어, 그래도 많이 들어가네. 아, 여기가 좀 끝까지는 안 들어가네요. 일단 조금만 더, 더 하면 될 것 같아요. 전에는 이것도 안 들어갔는데. 아이, 근데 왜 안, 안 빠지냐. <laughs> 문제는. 아, 아이씨, 큰일 났네, 이거. 왜 안 빠져, 또. 어, 이거 대량 난감이네? 이거 왜 안 빠지냐? 어, 빠진다. 어. 어. 어, 놀래라. 씨. 다시. 이제, 아, 저 된 거 같은데, 이제? 자, 들어간다. 오, 거의 다 들어갔어. 아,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네. 반대쪽으로도 한번 넣어볼게요. 오, 이제 잘 풀리네요. 어? 뭐야 이거? 어? <laughs> 뭐야? 와, 안에 나열이 다 갈렸네. 다 갈렸어. 와, 너무 짠돌이 같이 썼나. <laughs> 이쪽은 나열이 아직 <laughs> 살아있어서 어? 돌아가지네요, 이렇게.
어, 네, 어, 어, 거의 다, 어, 다 돌아가네? 아까 전에 또 안 들어가더니 또, 어, 다 들어간다, 다 들어간다. 아, 아, 다 들어갔어, 다 들어갔어. 야, 보이시죠? 오, 오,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또 요거를 또 살려서 쓰는구나. 아, 아까 카라반 안이 좁아서 설명을 잘 못 드렸는데요. 이거 보시듯이 이렇게 이제 바닥에 있는, 바닥에 있는, 어, 이제 개 같은 거를 이렇게 딱 덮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, 예, 쓸어 담으면 되는데요. 여기 경사가 있다 보니까는, 예, 요거 물고기 같은 거를 이런 상태로 땅을 딱 짚자마자 이제 물고기 도망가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도다리 같은 거, 예, 광어 같은 거, 이런 거 딱 잡기 좋을 것 같아요. 아까 전에는 다 안 들어갔는데 지금은 지금 잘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게 보면은 이렇게 노라요, 노라. 근데 이게 물속에서 이게 유속도 있고 하다 보면은 이게 자꾸 이렇게 틀어지면 안 되거든요. 만약에 진짜로 끝까지 안 들어가도 여기는 스텐 와셔를 넣어 가지고 사용할 거라 가지고 약간의 아까처럼 공간이 있어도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. 의구심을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, 새 거 사서 또 좋게 활용하면 또 좋겠지만은 또 있는 거를 최대한 또 활용하고 정말 이제 가치가 없어졌을 때 그때 버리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, 약간 좀 짠내가 나긴 했는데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잘 활용할 수 있게 돼서 참 기분 좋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이와 비슷한 일상생활에 이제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은 이와 같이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해루질 가서 또 제가, 어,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, 아, 또 그 영상도, 예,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